1400m 혼합 3등급 서울의 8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10번 와일들리 로맨틱의 출발대 이탈이 좋았습니다. 안쪽에서는 4번 디스 챌린지와 5번 발베니, 외곽의 9번 최고 race까지 4마리가 앞서 나오고 안쪽에 2번 파노라마 뷰와 3번 마이티 윙이 그 뒷선을 형성해 있습니다. 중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6번 문학문, 뒷선의 하위권에는 11번 로게제왕과 7번 하이하이입니다. 계속된 선두 4번 디스 챌린지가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10번 와일들리 로맨틱이 바깥쪽에서 2위로, 안쪽에 5번 발베니가 3위권, 바깥쪽 9번 최고 race가 4위권 유지한 가운데 한가운데 3번 마이티 윙도 5위권 유지합니다. 바깥쪽 6번 문학문이 바깥쪽에서 6위로, 안쪽에 2번 파노라마 뷰가 7위로, 11번 로게제왕이 12위 7위로 달리는 가운데 4번 디스 챌린지와 10번 와일들리 로맨틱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고 9번 최고 race와 안쪽에 5번 발베니, 3번 마이티 윙과 6번 문학문 6마리의 간격 크지 않습니다. 바깥쪽에서는 7번 하이하이가 6, 7위권 가담하는 가운데 직선주로 접어드는 4번 디스 챌린지와 10번 와일들리 로맨틱, 9번 최고 race 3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 4번 디스 챌린지를 넘어서는 9번 최고 race입니다. 바깥쪽 10번 와일들리 로맨틱과 9번 최고 race 두 마리 선두 다툼, 바깥쪽 9번 최고 race가 근소하게 앞섭니다만 다시 한번 힘을 내는 10번 와일들리 로맨틱과 뒷선에서 힘을 내는 11번 로게제왕과 7번 하이하이, 6번 문학문까지 뒷심을 발휘합니다. 그러나 10번 와일들리 로맨틱이 목차로 앞서 있습니다. 10번 와일들리 로맨틱과 9번 최고 race, 종반 3위권 다툼의 7번 하이하이까지 10번, 9번, 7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